네, 안녕하세요. 한길교회 손재익 목사입니다. 예, 오늘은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146문답부터 149문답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46문부터 148문까지가 10계명 중에 제10계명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149문답은 또 다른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 함께 묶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요리문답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46문 제10계명은 무엇입니까? 제10계명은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하신 것입니다. 147문 제10계명에서 요구된 의무들은 무엇입니까? 제10계명에서 요구된 의무들은 우리 자신의 형편에 대한 온전한 만족과 우리의 이웃에 대하여 온 영혼을 다하여 사랑하며 우리의 모든 내적인 행동과 애정으로 그들을 만지며 이웃의 소유 전체를 더욱더 잘 돌보는 것입니다. 148문 제10계명에서 금지된 죄들은 무엇입니까? 제10계명에서 금지된 죄들은 우리 자신의 재산에 만족하지 못하는 것, 우리 이웃의 소유를 질투하고 슬퍼하며 동시에 이웃의 소유에 대하여 지나친 행동과 애정을 갖는 모든 것입니다. 149문 사람이 하나님의 계명을 완전히 지킬 수 있습니까? 아무도 자기 스스로나 이 세상에서 받은 어떤 은혜로도 하나님의 계명을 완전히 지킬 수 없고 오히려 날마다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계명을 범합니다. 네, 이어서 하나씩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46문 제10계명입니다. 제10계명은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하신 것이죠. 이 내용은 출애굽기 20장 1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10계명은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라고 말한 뒤에 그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내 이웃의 아내, 남종, 여종, 소, 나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것을 탐내지 말라고 하는 것이 제10계명이죠. 자, 그렇다면 이 아내, 남종, 여종, 소, 나귀를 제외한 나머지는 상관없다라는 말인가? 네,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을 그 다음 표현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바로 이 무릇이라고 번역된 말인데요. 이 무릇이라고 번역된 말은 여기에 언급된 것들 외에도 무엇이든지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NIV라는 것은 New International Version이라고 하는 영어 성경이죠. NIV는 무릇을 anything that belongs to your neighbor라고 번역을 해서 내 이웃에게 속한 무엇이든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므로 집, 아내, 남종, 여종, 소, 나귀 이런 것뿐만 아니라 내 이웃에게 속한 모든 소유, 이것을 탐내지 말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탐내는 것이란 이웃의 소유에 대해서 질투하거나 지나친 애정을 갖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런 이웃의 소유에 대한 질투나 지나친 애정은 결국 그에 대한 탐심으로 이어지게 되죠. 그래서 탐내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탐내는 마음에 해당하는 이 탐심은 자신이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이 가지고 싶어하는 욕구인데요. 그래서 이 탐심에 대한 반대는 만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 것에 대해서 만족하면 탐심을 갖지 않을 수 있죠. 탐심을 갖는 이유는 자기의 것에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탐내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자기의 것에 만족하는 일이 필요한데, 이 사실을 디모데전서 6장 6절부터 8절까지 해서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이라고 하죠. 자족하는 마음, 이것이 이제 만족이죠. 이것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라고 얘기함으로써 자족하는 마음, 이것이 곧 탐심을 막는 중요한 방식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해 주죠. 그래서 147문답에 보면 만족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잠시 후에 이것을 좀 더 설명하겠습니다만, 만족하는 것, 자족하는 것, 그것이 곧 제10계명을 지키는 방식입니다. 탐내지 말라라고 한 것이 금욕을 요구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할 필요가 있는데요. 제10계명이 탐내지 말라라고 했다 해서 아무런 욕망도 가지면 안 된다라는 의미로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제10계명은 탐욕을 금하는 것이지 욕망 자체를 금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은 누구에게는 어떤 욕구가 있죠. 욕구. 그 욕구란 뭐 식욕도 있고 수면욕도 있고 뭐 이런 욕구들이 다 있는데 그 욕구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죠. 그것이 지나쳐서 탐욕으로 이어지는 것, 그것을 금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독교의 윤리와 불교의 윤리가 다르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 불교는 무소유 혹은 금욕을 추구하는데 우리는 그 정도의 무소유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사람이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본성, 죄성이 아닌 기본적 본성 자체까지 금하고 있는 윤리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자연스러운 욕구는 죄가 아니고 그것을 넘어선 탐욕을 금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다음으로 제10계명의 의의인데요. 제10계명을 보면 한편으로 제8계명하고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8계명은 도둑질하지 말라라고 했는데, 도둑질하지 않는 것은 자기의 것에 만족한다라고 했죠. 다른 사람의 것을 탐내기 때문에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탐내지 말라라는 제10계명은 어떻게 보면 제8계명과 내용이 겹치는 부분이 있지만 꼭 겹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보다 더 너머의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제10계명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자신이 제1계명에서부터 제9계명까지 해당 사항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마지막 일격을 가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1계명부터 9계명까지 나는 잘 지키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물론 그것도 잘못되었지만 그런 사람에게 당신은 결코 잘 지키고 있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사실을 드러냅니다. 그 이유는 탐내지 말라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하마드인데, 이 단어는 특별히 인간의 내면에 자리 잡고 있는 정신적이고 감정적인 과정을 묘사하는 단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행동하기 이전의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즉 죄를 실제로 범하는 것뿐만 아니라 죄를 범할 생각, 죄를 범하기 이전의 마음까지를 의미합니다. 사실은 십계명 자체가 어떤 행위에 대해서만 우리에게 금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마음으로 범하는 모든 죄까지도 포함하는데요. 제10계명에서 말하는 이 탐내지 말라라는 말의 이 히브리어 원어가 그 사실을 우리에게 잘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제1계명부터 제10계명까지의 모든 계명은 단순히 행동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행동하기 이전의 모든 것을 다 포함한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죠. 이를 통해서 제1계명에서부터 제9계명까지 나는 잘 지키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당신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동안 설명한 모든 계명은 다 행동뿐만 아니라 그 이전의 모든 것, 즉 생각과 마음까지도 포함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는 것이죠. 실제로 탐욕, 탐심은 마음 깊은 내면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으로 모든 죄의 근원입니다. 탐욕에서 모든 죄악이 나옵니다. 제10계명은 모든 계명을 요약한 것이며 모든 계명을 포괄하는 것이며 이 계명을 범하는 경우 다른 계명 모두를 범하게 됩니다. 탐심은 모든 죄의 뿌리입니다. 탐내지 말라는 명령은 모든 죄의 기초를 금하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이제 마지막에 다루게 될 149문답하고도 연결되는데요. 우리 제10계명을 통해서 우리가 모든 계명을 다 지키지 못하고 늘 어기고 살아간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147문을 보겠습니다. 제147문답은 제10계명이 요구하는 것인데요. 제10계명이 요구하는 것은 자신의 형편에 온전하게 만족하는 것입니다. 앞서 탐심을 품는 이유가 바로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이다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이 만족을 강조하고 있는 것은 제10계명을 지키는 방식 중에 하나는 바로 만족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의 형편에 대해서 만족하면 이웃의 것에 대해서 탐심을 버리게 되죠. 만족하지 못할 때 탐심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 자신의 형편에 대한 만족이라는 것은 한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상황과 상태에 대해서 기꺼이 인정하는 태도인데요. 제8계명 할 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제8계명의 근본적인 전제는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적절하게 소유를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더 많이 주셨고 어떤 사람에게는 좀 적게 주셨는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넓고 깊으신 뜻을 다 알 수 없지만 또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상태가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만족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것은 이 만족하라는 말이 많이 받은 사람은 그 많이 받았다라는 이유로 게으름을 일삼는다든지 더 노력하지 않아도 된다라든지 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고 이미 주어진 환경에 그냥 주저하라는 의미도 아닙니다. 혹은 어떤 사람은 좀 적게 받은 사람이 있는데 그 적게 받은 사람들 중에는 너무 적어서 그것으로 충분히 살아가기 어려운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사람은 자기에게 필요한 것을 요청할 필요가 있는데 그것조차도 하지 말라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아주 가난한데 아주 가난한 형편에 있으니까 그냥 거기 만족하라, 뭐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어려운 형편을 이야기할 필요도 없고 그냥 알아서 살아가라, 이런 의미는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 것들은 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걸 할 때에 다른 사람의 것을 탐내는 방식으로 가서는 안 되죠. 우리는 우리의 상태가 더 나아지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또 우리의 부족한 형편 가운데 필요한 부분을 우리의 이웃을 통해서 채워나갈 필요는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가장 기본적으로 전제될 것은 우리 자신의 형편에 대해서 만족하는 것, 그래서 다른 사람의 것을 탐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 이웃에 대하여 온 영혼을 다해서 사랑하는 것이 되고 우리의 모든 내적 행동과 애정으로 그들을 만지며 이웃 소유 전체를 더욱더 잘 돌보는 것으로까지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148문답입니다. 148문답은 제10계명이 금하는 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건 역시도 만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재산에 대해 만족하지 못하는 것, 이것이 십계명이 금하고 있는 것입니다. 탐심이란 결국 자기 소유에 만족하지 못하는 것 때문이거든요. 자기 소유에 만족하지 못하고 결국 어떤 것으로 이어지냐면 이웃의 소유를 질투합니다. 질투하거나 혹은 시기하죠. 다른 사람의 소유를 시기하거나 질투하는 이유는 자기의 것에 만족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것은 이웃의 소유에 대하여 지나친 행동과 애정을 갖게 되는데 이 모든 것을 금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149문답을 보겠습니다. 149문답은 십계명을 다 지킬 수 있을까라고 하는 주제인데요. 149문, 사람이 하나님의 계명을 온전히 지킬 수 있습니까? 아무도 자기 스스로나 이 세상에서 받은 어떤 은혜로도 하나님의 계명을 완전히 지킬 수 없고 오히려 날마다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계명을 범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보면 사람은 자기 스스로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 없고요. 이 세상에서 받은 어떤 은혜로도 완전히 지킬 수 없습니다. 먼저 자기 스스로 이 타락한 사람, 자연인 이런 사람들은 다 자기 스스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받은 어떤 은혜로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도 비록 성령의 은혜를 받았지만 완전히 지킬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죄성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대요리 문답은 완전주의를 반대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성화되었다 하더라도 그 성화는 완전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받은 성화의 은혜로도 하나님의 계명을 완전히 지킬 수 없습니다. 오히려 날마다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우리가 이 계명들을 범합니다. 사실 십계명은 10개의 말씀으로 되어 있어서 간단해 보이지만 지금까지 우리가 몇 주 동안 쭉 살펴본 것처럼 생각보다 간단하지 않고 그 10개의 말씀 안에는 엄청난 내용이 담겨 있고요. 짧은 말, 예를 들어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그 짧은 말 속 안에는 굉장히 깊은 의미들이 담겨 있기 때문에 이 대요리 문답이 아주 상세하게 우리에게 설명한 대로 우리가 그 내용들을 다 지킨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수천 수만 개의 율법이 그 안에 담겨 있는데 이 세상에 그 누구도 이 십계명을 다 지킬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이 계명을 범한다는 사실을 생각하고, 우리가 주일 오전 예배 시간에 언약 10가지 말씀을 낭독한 뒤에 죄의 공적인 고백을 할 때에 그 누구도 나는 회개할 게 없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우리는 늘 지킬 수 없기 때문에 늘 어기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비록 우리가 생각이 나지 않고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해서 고백 못할 뿐 우리는 수많은 죄악들을 범하고 살아갑니다. 자, 그러면 이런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십계명을 우리가 다 지킬 수 없는데 그러면 뭐 어차피 다 지키지도 못하는데 아예 뭐 안 지켜도 되겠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우리가 어차피 지키지도 못하는데 하나님 왜 이런 법을 우리에게 주셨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이 계명을 다 지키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키기 위해서 애를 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늘 범죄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더욱 예수님의 도우심을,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사실을 이 계명을 통해서 깨닫게 되고, 또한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속죄하심이 아니면 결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인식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계명을 주셨다라는 사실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예 지킬 수 없으니까 뭐 그냥 살래, 이게 아니라 우리가 잘 지키기 위해서 일단 애를 써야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약을 맺으시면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니까 열심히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되, 그 가운데 우리가 늘 실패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여전히 완전한 의인이 아닌 죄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생각하고, 장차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이를 때에 완전하게 될 날을 소망하면서 살아가야 하고, 그 날이 이르기까지 우리는 그리스도의 의, 그분의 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전가되어진 칭의의 구원을 생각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이 사실을 하이델베르 요리문답이 잘 설명하고 있는데요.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115문답이 보면 이 세상에서는 아무도 십계명을 완전히 지킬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왜 그렇게 엄격히 십계명을 설교하게 하십니까? 이 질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첫째, 평생 동안 우리의 죄악된 본성을 더욱더 알게 하고 그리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사죄와 의로움을 더욱더 간절히 추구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평생 동안 우리의 죄악된 본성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십계명을 주셨다. 지킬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 죄 용서 그리고 그분의 의로움을 더욱더 간절히 추구하도록 하기 위해서 주셨다.
둘째, 이 세상의 삶을 마치고 목적지인 완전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의 형상으로 더욱더 변화되기를 끊임없이 노력하고 하나님께 성령의 은혜를 구하기 위함입니다. 예. 이 세상에서 간절히 성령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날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되기를 노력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 십계명을 주셨다. 십계명은 비록 완전히 지킬 수 없지만 우리가 지켜야 하고, 우리가 완전히 지키기 위해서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지키는 것이고, 지킬 수 없지만 지켜야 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십계명은 우리가 그 누구도 다 지킬 수 없다라는 사실을 통해서 구원받은 신자가 구원받기 위해서 이 십계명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이미 구원받은 신자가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십계명을 지킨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내용과 관련해서 더 자세한 내용은 제 책 379쪽부터 399쪽을 참고하시면 또 더 자세한 내용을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